네, 오늘은 세븐나이츠 세나컵 중계 준비했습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자, 첫 번째 경기입니다. 역시 주다스 미러전인데요. 주다스랑 앞줄에 각성 데랄 겔리두스 있네요. 가보도록 하시죠. 자, 시작합니다. 일단 선타 왼쪽에 연희가 먼저. 와, 연희 안 죽는데요. 한 번 더 맞으면 야, 죽죠. 이게 수면 걸리면 방무 효과 때문에. 자, 연희를 먼저 잃었고 오른쪽이. 자, 선스킬 연쇄. 이거 초반이라 연쇄가 안되겠죠. 네, 억쇠 모습이네요. 어, 많이 나는 거 보니까. 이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자, 바로 주다스 위스킬. 네 명이기 때문에 거의 전체기로 봐야죠. 아, 뒷줄 바로 죽습니다. 역시나 억세였네요. 바로 죽었고. 너무 불리한데. 취익. 네, 나라. 그래도 앞줄에 겔리두스, 겔리두스를 믿어야겠죠. 어, 레기네이프도 있긴 하고. 뭐야, 레긴도 같이 있네요. 음, 겔리덱인데. 자, 스킬 쓰면서, 오, 저 그래도 주다스 잡았고, 부활. 야, 연희 반격 너무 셉니다. 자, 나랑 마찬가지. 취, 일단 겔리두스 각성불사 빠졌고요. 마찬가지 레긴 스킬. 야, 이거 가능할까? 너무 불리해 보이는데, 오른쪽이. 자, 이러면 레긴도 죽고요. 파이도, 와, 끝납니다. 오 대 일. 겔리두스 보여주나? 자, 역시 데미지는 엄청나고요. 아, 근데 죽지도 않습니다, 이거. 어, 근데 지금 겔두가 앞줄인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러면은 진짜 엄청 단단한데. 자, 한번 기대해보죠. 레인 각성 스킬. 데미지가, 와, 최소 데미지 나옵니다. 겔리두스한테 thank you죠. 태굴, 빠! 각성 스킬. 연쇄가, 야, 가능하네요. 자, 마찬가지 겔두도 각대를 빠졌기 때문에 겔두를 먼저 잡는 쪽이 너무너무 유리합니다. 자, 오 대 일에서 삼 대 일 됐고요. 오! 저 효과고 데미지 좀 나오긴 하는데 단단해요. 주다 스킬. 최소 데미지죠. 와, 단단합니다. 너무 단단한데. 겔두 스킬 계속 돌리죠. 이게 혼자 있을 때 유리한 게 게, 스킬을 계속 쓸 수 있거든요. 태굴, 빠, 오, 반피, 어? 자, 근데 각개감 쓰면서 각성 스킬 못쓰게 막습니다. 자, 역시 오 대 일은 무리인가? 와, 근데 피가 너무 많이 차요. 어? 어? 자, 겔리두스, 태굴, 빠, 아, 최소 데미지가 나온다고? 이야, 이거 뭐야? 자, 효과 공격. 와, 효과 공격 한 번 더. 와, 진짜 센데요? 야, 이거 뭐야? 너무 센데. 자, 스킬, 위스킬. 자, 녹죠. 주다스 녹고요. 겔리두스 부활. 자, 근데 피가 너무 많이 차요, 공격보다. 근데 나락으로. 와, 피가 너무 많이 차는데.
겔두 최소 데미지 나오겠죠. 이야, 이거를 오 대 일을 해내는 분위기입니다. 겔리두스 각성 스킬. 이야, 엄청나요 데미지. 자, 소공이 왜 나가? 때가리. 겔두 오 대 일 역전 레전드. 자, 이어지는 두 번째 경기는 어, 레긴레이프 주다스 벨진덱 대 주다스 뒷줄덱이네요. 가보도록 가시죠. 자, 두 번째 경기 가보죠. 선타 왼쪽 연입니다. 일, 이, 삼 번만 어, 두 번 때렸고요. 선스킬 오른쪽 연쇄. 자, 초반이라 연쇄는 안되고 오히려 반격 맞을 수 있겠죠. 자, 안됩니다. 근데 억세네요. 마찬가지. 자, 그럼 스킬에 바로 죽을 수 있단 얘기. 레긴 스킬 위에 앞줄에 알린이 있기 때문에 추가 속공까지 나가고요. 아, 주다스 끝납니다. 오, 근데 연희가, 오, 연희 앞줄 뭐야? 네. 취 턴감하고 나락 턴감까지. 자, 이쪽도 지금 주다스 피가 없거든요. 스파이크가, 아, 스파이크가 스파이를, 네, 스파이 짓을 했네. 자, 이러면 오히려 반격도 맞고. 자, 오, 근데 달진 않습니다. 마찬가지 턴감. 취 하고, 어, 레긴 각성 스킬. 자, 지금 연희가 앞줄에 있는데, 자, 반격, 어? 와, 연희 안 죽습니다. 이거 맞고. 자, 오히려 반격 맞으면서 피해 크고요. 속공, 뭐야, 저 주다스 왜 안 죽었지? 자, 겔리두스 각성불사 빠집니다. 파이 스킬. 이야, 파이도 진짜 세네. <laughs> 주다스 부활. 이야, 연희 뭐죠? 너무 단단한데 앞줄이라 그런가. 자, 레긴 한 번 더 스킬. 지금 레긴만 계속 스킬 쓰고 있어요. 아, 이번엔 연희 잡네. 자, 오 대 이. 아, 네, 겔리두스가 역시나 이것도 몰라요. 나락 쓰고 스킬. 이러면 레긴도 잡을 수 있고 바로. 와, 이건 진짜. 이야, 삼 대 이가 됩니다. 상태 이상 같은 건 안 걸리죠. 자, 그래도 주다스 보여주나? 주다스 대 겔리두스. 대부분이 겔리두스가 이기거든요. 자, 이번에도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와, 데미지가 안 나옵니다. 최소 데미지. 네, 아, 속공이 나가지만, 야, 오히려 피가 더 많이 차요. 만 삼천 차고, 맞는 거는 만밖에 안 다네. 겔두스킬, 아, 녹아요. 앞줄에 아일린, 파이 녹았습니다. 일 대 일이 됐고요. 자, 겔리두스 효과 공격 나갑니다. 와우. 자, 주다스도 나가는데요. 아, 나 안 달아요. 자, 공이 한 번 더 때가리 날리면서 역시 겔리두스. 와, 무적입니다. 이어지는 세 번째 경기, 레긴레이프 주다스 벨진덱 대, 와, 미스트네요. 미스트 주다스 대 가보도록 가시죠. 자, 시작합니다. 선타 역시 왼쪽 연이네. 아, 연이 바로 녹았고요. 와, 뒷줄까지.
자, 선 스킬은 그래도 오른쪽 주다스. 자, 스킬 날려보지만 아, 큰 피해 아니고요. 오히려 야, 레긴 스킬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스킬 쓰고 속공도 어, 아플 것 같은데. 이야, 체력 변경. 미스트 패쇼 빠졌고, 이야, 추가타까지. 파이 죽습니다. 부활. 취. 자, 턴감에 불기둥 쓰면서 네, 좀 때리고 있긴 한데, 오, 연쇄 스킬 좋은데요. 이거 연쇄 가능하면 좀 비빌 수 있습니다. 과연 야, 연쇄 들어갔고요. 연이 일단 잡았네. 한 번 더. 자, 이거 네, 그러다 몰라요. 파이까지 한번 잡았는데 불기둥. 자, 레인 각성 스킬 취 왔거든요. 아, 다 쓸릴 수도 있습니다. 이 스킬 사기죠. 자, 치야, 어, 다 녹아요. 어, 근데 미스트 부활 대랄이네요. 자, 다이아 죽으면서 미스트 스킬 쓸 수 있죠, 이러면. 아, 근데 미스트로, 야, 이게 가능할까? 일단 스킬. 야, 뭐야. 자, 아, 오, 살았어요. 오, 효과공격 나가면 무효 돌아오는데. 이야, 뭐야. 효과공격 뒷줄로 들어갑니다. 와, 자, 근데도 아직, 네, 파이랑 아일린도 있어서, 어? 이야, 뭐야. 대, 체력 뭐야. 어? 이거 뭐죠? 왜 안 죽었지? 야, 불기둥 쓰면서 아일린 잡았고, 설마? 자, 미스트 같은 경우 스킬 쓰고 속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화기조 감소하면은 불기둥 못쓰게 막을 수 있고. 와, 이거 설마 이기나? 이야, 미스트 대가리 레전드 경기 나왔네. 자, 이렇게 해서 결승전 대지도 완성됐습니다. 주다스 미러전이고요. 앞줄에 각성불사 겔리두스 있네요. 가보도록 가시죠. 자, 시작합니다. 선타 역시 왼쪽 연이 뭐야, 국룰인가? 와, 연이 두 대나 때렸지만 못 잡았고요. 주다스 연쇄. 이야, 사맥강이네요, 오른쪽. 자, 연이가 치면서 어, 연이 잡았고. 야, 근데 스킬이 안 좋은데 스파이커 스킬. 지금 주다스가 스킬을 썼어야 됐거든요. 지금 체력이 없기 때문에 쓰면서 좀 보충을 했어야 되는데 안 됐고. 취 나랑 인원은 한 명 작지만 네, 불리한 건 없습니다. 와, 주다스 스킬. 야, 이거 앞줄 다 쓸릴 수 있는데요. 아우, 말이 끝나기 무섭게 다 쓸리네. 취. 자, 그래도 부활. 주다스 아직 살아있고 각성불사 겔리두스까지 있기 때문에. 야, 스킬 뭐야 이거. 국룰파이. 야, 이거 뭐 무빙을 하는 줄. 와, 이러면 너무너무 힘든데요. 거기다 주다스 각성 스킬까지 대기 중. 다 녹습니다. 겔리두스라도 살면 이득인데. 태굴빠. 와, 녹아요. 그냥 녹아버리네. 야, 결승전인데 이렇게 되나? 파이 또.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긴 하지만.
<laughs> 스파이크, 파이, 파이 이렇게 스킬 썼네. 어, 이쪽도 파이 스킬 한번 쓰지만, 야, 겔리두스로 역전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각성불사도 지금 빠졌고. 네, 일단 보죠. 스킬 통감. 자, 오른쪽도 뭐 파이가 계속 스킬 쓰면, 아, 근데 주다스가 스킬, 오른쪽 스킬 너무 좋습니다. 녹아요. 끝났어요. 어우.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세나컵 중계 마무리 됐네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역시나 주다스 나이츠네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